안녕하세요. 오늘은 캡틴재현 한번 게임을 한다 했잖아요. 그래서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. 일단 재밌게 봐주시고요. 제가 일단 이렇게 있어요. 현질을 조금 많이 해가지고 스킨 보여드릴게요. 스킨이 이 정도 있어요. 뭐, 그런데 키 스킨을 갖고 싶어요. 아, 키카타나 아니면 키퍼를 갖고 싶어 했거든요. 근데 못 가졌어요. 오징어 발사기는 뭐야? 이게 제 스킨이에요. 일단 제 이름이에요. 일단 처음 이름은 BKJGGANGK고, 그리고 제 지금 이름은 이부입니다. 아, 제가 48렙 너무 약해. 랭크전 한번 돌릴게요. 몇 판 돌리냐고요? 두 판 돌릴게요. 맛보기, 랭크전은 맛보기. 아. 오, 놀이터? 저격을 일단 없앨까? 나 저격 잘 쓰긴 잘 쓰는데 저격 없앨게요. 있어. 야, 똥. 아니 무슨 단검을 없애요? 진짜 이 나쁜 돌격이랑 이거랑 톱이랑 C4 들게요. What the hell? 어떡하지? 생각보다 초보자네. 살짝만 봐줄게요.
저 쏘면 이거 아닌데. 오, 노양심? 전 일단 teabagging 같은 거 아니에요. Teabagging 하는 사람한테만 하지. 뭔 소리지? 일단 저 체인 공격으로 일단 피를 깎아줄게요. 잠깐만. 마기 컷? 뭐 쓸까? 쇼티랑 얼강 쓸게요. 아니 무슨 단검을 없애 그렇다고. 너의 최애가 저격이었니? 미안하다구나. 아 까비. 쇼티 여기에서 들게요. 그냥 피 깎아줘야 돼. 어 잠깐만 잠깐만. 아 미안. 아, 저 친구는 맛보기였나? 갑자기 속도 확 돌아가네. 좀 이따 요이키 탱카 있어야겠다. 얼광? 어, 까비. 오. 이게 나의 크시야, 임. 아, 잠깐만. 요이키탱 카타나 들겠습니다. 오, 그렇다. 샷건을 들어? 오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. 안 돼요. 어, 안 돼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어, 진짜, 샷건 겁나 아프네. 오. 그렇다고 합법 teabagging을 하네. 모르니까. 맛보기. 어, 잠깐만. 저 왜 얼강 쓸 때 왜. 아.
근데 쇼티? 잠깐만, 망했네. 이것도. 이거 유튜브 진짜 대박인데? <gasps> 잠깐만. 이제부터 안 봐. 아, 봐줄게. 봐줄게. 자살 가야지. 뭐야. 너도 쓰면 나도 쏠 거야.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What the... 이겼죠? 나이스. 곧 있으면 청동 3이네. 아, 그냥 랭크전 계속 돌릴게요. 오토스는 아닙니다. 오. 와, 진짜 좀 말이 안 됩니다. 얼마 아까 또 그 친구야? 아, 진짜 저격만 없애지 마, 여기서. 100% 저격이다. 기본적으로 야, 카타나 없애지 마. 아, 자, 저격이 내 소원이야. 내 사랑 카타나. 10호 쓰겠습니다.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제발 좀 눌러주세요. 오, 저 오토 쓰네? 나이스. 컷. 잠깐만. 아, 진짜 나 돌격 쓸래. 첫 판은 막복입니다. 기대하세요. 일단 저격이랑 쇼티랑 이거랑 이거를 얼강.
그렇다고 잘못 헤드를 까버리면 어떻게 될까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좀 에바지. 어, 잠깐만. 망했노. 오? 어, teabagging? 나 불덕 쓸 거야. 미안한데. 요이키 텐카이. 요이키 텐카이. 고조처럼 요이키 텐카이 한번 써봤습니다. 뭐가 아주 잘 보인다. 오, 안돼, 안돼, 안돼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, 잠깐, 포기 끝날까? 그냥 한 대만 때리고 그냥 숨어야겠다. 바로 이지라는 거지. 잘. 우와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아니야. 미안해. 어, 진짜 오토. 아, 진짜. 요이키 텐카이. 무력 고수. 이제 안 봐준다. 첫판 그냥 맛보기. 어, 잠깐만. 카타나 들겠습니다. 어, 잠깐만. 어! 어, 잠깐만. 아, 진짜 오토. 어! 야, 재결합 들어와. 야, 재결합 들어오라고. 들어와. 재결합 들어와. 뭔가 제가 이지하다고 할 것 같거든요. 뭐야? 이지할 것 같거든요. 일단 제 칼질 실력을 보여주겠습니다. 아무튼 겁나 초보예요.
이게 제 최강 조합입니다. 일단 그냥 때릴 때 그냥 왼팔을 건드리면 돼요. 만약에 애들이 잠수를 타고 있다? 왼팔을 그냥 때리세요. 이렇게. 왼팔을, 왼팔을, 왼팔, 왼팔, 왼팔. 아, 잠깐만. 왼팔, 아, 잠깐만. 왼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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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팔. 오른팔을 때리면, 뭐야, 오른팔 되네? 아, 오른팔은 안 되고요. 왼팔은 되고요. 되고, 뭐야. 진짜. 뭐야. 이번 영상 여기까지. 안녕.